이번 영상에서는 어린이들을 위한 책 오 권을 소개합니다. 곰 사냥부터 시작해 심해 동물 이야기까지 다룹니다. 아이들의 흥미를 끄는 다양한 내용들을 만나보세요. 오 위입니다. 시공주니어 그림책 곰 사냥을 떠나자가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만 삼천오백 원에 신나는 모험을 떠나는 그림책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아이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만들 기회. 사 위입니다. 세계를 탐험하는 즐거움. 소퍼즐 세계 지도로 아이와 함께 지도 공부를 시작해보세요. 칠십이 조각 퍼즐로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. 놀이와 학습을 한 번에. 삼 위입니다. 따뜻한 그림책 우리는 언제나 다시 만나를 만나보세요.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 팔백 원의 행복한 만남의 이야기를 경험하세요. 위즈덤하우스의 감동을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신기하고 재미있는 심해 동물 그림책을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그림으로 배우는 신기한 지식 백과를 통해 아이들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즐거운 학습 경험을 선물하세요. 지금 바로 특별 할인가로 구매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아이들을 위한 멋진 그림책, 나는 최고의 소방관을 만나보세요. 씩씩한 소방관 이야기를 십 퍼센트 할인된 구천구백 원에 즐길 수 있어요. 아이의 상상력을 키워줄 이 책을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